선앙 외기된 선앙에 삼각산에 배안대 산에 올라다녀 칩을 요다던 나 삼각산 선앙에 아이 미륵단 선앙에 나라당의 선바에 나라당 선앙에 이번에 산당 이번에 이번에 예, 산당 들러 갔다 와서 선앙에 하나 받고 들었어서 불러주고 얘기해주고
네. 네. 뭐 각국 나라 선앙에 안 오세요. 얼씨다.
그러면요, 애인병도 서지 얼마나 그냥
같이 입고 놀아요.
바다에도 하얀 바다에 다 배고 좋고다.
아, 너도 그 무대탁이라니. 아이, 같이 입고 놀아요. 왜 그래? 또 뭐, 밥도 밥. 선앙에 걸도 돼요, 그냥.
하얀 저리가 있구만 또.
안산 군자봉에 그런 등로 선앙님도 엄마 찬물이 선앙에 아유
네. 거는 것도 끔찍이 좋아해.
아유, 신랑은 어디 선행이 안 놀고 하실까. 기골레 만신네 온 곳에 타가는데.
이를 던져라 던져라 이제 선앙문을 확 이렇게 제자들이 불러서 끝까지 선앙을 닫아놓으면 저까지 뭐
그럼 어디 선행이 안 와요? 아유, 팔도 선행이 다 와야.
각국 나라 선앙이 다 와야 된다고.
그럼요. 아, 그러니까 한국의 조선에 그냥 나라 선왕 다 오시라고 그랬잖아요. 대갈가동으로 대관령이 뭐야?
나라당에 대관로 국수당 선앙에 국수당 선앙에 나는 받고 내려서서 아유 금년에도 거기 가서 국가에 구닥까지 국까지 하고 왔다.
그냥. 예, 아유, 그거.
그래서
시간 이렇게 너무 그냥 또 방바닥에 또 개가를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대로 이렇게 시끄럽게.
간박사도 대강 선앙님도 거기서
아유, 여기 또 거시기 무슨
아유.
할말 할말 할말
할매가 왔다.
예.
할말 할말 우리 간박산에 갈까?
걸레 좀 주세요. 걸레. 걸레.
어, 이게 선앙이라니, 진짜.
아니, 강 박사도 가고 뭐 안 가는 데 없어 다 가야지.
그리고 앞뒤로 그냥.
강 박사만 가는 데가 어디가 있어?
여기야, 진짜 선앙이야.
저기 바, 밖에 가서 한 잔만 쉬시면 여기 돈을 청주면 달아준다고.
아이, 저 그런 말도 못하지 뭐. 단골들이지만 앞뒤로 돌아가면 달아주고 그냥 저기 얼마나 좋아요.
아유 세상에 세상에.
아니 수반대기 말이지. 저당에 저반대기.
저반대기 수반대기 다 있고.
그것도 그것도 없었네.
아주 모든 다 구멍 날아가들이 다 그냥 나라가 다 많이 없앴죠.
소잡을 안 하고 이라고 얼른 하나.
할머니, 할머니.
등을 만나더니 골목선에 가서 한번 픽 들고
이거 왜 안 주는 거야?
업으로 다 이렇게 솔솔 들어서 다 이렇게 앉으시고 부자 되게 도와주고 장자 되게 도와주고 바람도 재가지고 아니 선아 할, 할머니가 그 나갔다 들어오면 뭐 들고 들어오면 오늘 하나 또 뭐 서낭에서 끌어들이는 거. 아니
거시기 통화가도 잘 뒀다고 여기서 낸.
해주지도 잘해주지? 해주지도 잘해줘.
새끼인데서 나면
아니
바로 가서 쫓아가서.
어디를 쫓아가서 가서 데리고
그러다가 푹 끊어서 내가 앉아서
어. 그냥 막 돌아다니는 게 그, 또 바깥에 가서 뭐 여길 막 땡겨도 누구 말하는 사람 없어요. 여기.
내가 이걸 먹 저걸 먹 하고 손님 하나라고 그러면서 끌어다가 어방에 들어서 쓸다가 툭 끊어서 내가 엇바람 재가지고 혼자 하지 말아가.
오바가 나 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해야. 얼마나 멋있게 나올 거야 이제 이거 다. 진짜 그냥 아주 언니기 대택이라니 호수로만 그냥 그냥 보면서 내가 열급 없어.
아니 누구를 맞다나 토요일간을 잘 둬서 말이야.
<laughs> 내가 그랬잖아.
안 나가서 조금
안 좋아. 네.
아이고 내가 이러니 저러니 말이지. 내가 이 형 근데 선악하게 그냥 물어다가 앉혀놓고 말이지. 돈을 많이 벌어준지 모른다고. 돈을
많이 불어줄게 가지고.
오늘 그냥 가게 될 테니까 흥물려고 해가지고. 아 그래도 우리 고향에서 우리 황해도 구월산에 송화읍에 갓길에 우리 내 아버지들 우리 저기 우리 할아버지 우리 저 연박으로 다니면서 그냥 노미리 배치로 다니면서 왜 배치기다가 해달라고 하는지 알아?
저기 저 뭐야 저 수건 그냥 있는 대로 그냥 막 갖다 써서.
그래도 남들 흉봐 배치겠다고.
아니야, 아유.
벌써 다 잘 놓으세요.
응.
고향에다 이렇게 해서 아버지가 댕기면서 다 그래서
아버지하고 할아버지야.
그리 할아버지하고 아버지하고 댕기면서 배도
진짜 금구대탁은
우리
부리면서
금구대탁이다.
우리가
어
굿을 해도 저기도 서낭 있는 이 업들은 하나 다치질 않아서 예단 다치면 됐지.
내가 송화에 다니면서 내가 내가 다 살림을 지랄이고 다 집어치고.
우린 다치시 오잖아. 이 금구대탁은 금구대탁이야 맞아.
아유 그때는 차가 있었 차가 없었죠.
하나라. 맞아.
그때는 옛날에는 옛날에는 달구지 끌고 다녔잖아요.
그럼 자리도 안 껴봤는데. 그럼 달구지.
달구지 달구지 끌고 다녔잖아요. 사람 잘 들어 하나 들어요.
네네.
그리고 연안읍에 그 바다에 그냥 그래서 그냥 걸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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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을 내가 여기서 황해도서 한 달을 걸어갔다고 해. 걸어가가지고 그냥 배부른 데 가서 배치하는데 배부른 데 가서 내가 배도 배똥사도 만들고 내가 사공도 좀 해보고 배똥사도 내가 내가 그랬다. 그래가지고 내가
그리고 저 열성도 댕기고 영미도 댕기고 다 그랬잖아.
그렇죠? 연경도 내가 다 잡아끌어서 다 굴러 다가 강의도 가잖아요.
가맙게 뭐 그냥 공할서 그냥 가맙게로 그냥 한분학 댕기다면 뭐 용당포 그냥 도무지 뭐 뻔하지 뭐.
응. 그래. 그래서 내가 내가 그래서 그냥 선물 받아 내가 배치기도 좀 해달라고 그랬고 오늘도 내 굿이니까 공부 대타니까 내가 그 배치기 하는 거 듣기 좋아서 아, 요 손자는 배치기 할 줄 모르니까 그냥 좀 해달라고 내가 좀 풍사정을 했지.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 소리 좀 옛날에 좀 들어보려고 들어보려고 들어보려고
옛날에 고향 산천.
아까 전에 가맙게 돈을 가맙게가 그냥 강산에 끌어댔는데 뭐 기상 그냥 일로 가는 기상만
들어보려고. 응. 그래도 처음 들어서는 뭐 만신은 몰라. 스물 스물 봐. 그 지금 내 구신들 내 동생들 다 잘 눌러줘야 그래도 재수가 있고 재수가.